안녕하세요. 이번에는 고사양 하이엔드 게이밍 노트북 2024 ROG 제피러스 G16 코어 울트라 9 인텔 14세대 지포스 RTX 4090 모델을 알려드리려 합니다. 살펴보신 후 꼭 최저가로 마련하세요. 주요 포인트 한눈에 살펴보세요. 40.64cm 2.5K OLED 디스플레이, 500nits 240Hz DCI-P3 100% 지원, 인텔 코어 울트라 9 AI 부스트 NP, 엔비디아 RTX 4090 DLSS 3.0 AI 성능 향상, 라이프스타일 gaming 1.74cm ultra slim, 1.95kg 가벼운 무게, 더 가볍게, 더 스타일리시하게. 기본 32GB LPDDR5X onboard 메모리, 기본 2TB PC G4 SSD, 돌비 애트모스, 6개 스피커로 생생하고 풍부한 오디오 사운드, ROG Intelligent Cooling. 윈도우 11 기반의 제피러스 G16으로 게임 및 크리에이터 작업을 손쉽게 수행할 수 있습니다. 인텔 코어 울트라 985H 프로세서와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90 노트북 GPU를 탑재한 제피러스 G16은 AI 가속기가 탑재되어 있어 최신 게임과 최첨단 소프트웨어를 모두 손쉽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탑재된 AI 가속기는 화상통화, 크리에이티브 창작, AI 게임 플레이와 같은 모든 작업을 원활하게 처리하여 사용자 경험을 더욱 풍부하게 만들어줍니다. 14코어를 갖춘 인텔 코어 울트라 985H 프로세서로 workflow를 가속화하세요. 이 프로세서는 고성능 gaming CPU일 뿐만 아니라 최신 기술을 활용할 수 있는 AI 가속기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전용 NPU 코어는 지속적인 AI workload에 이상적이며 AI가 전력 소비를 줄여 배터리 수명을 연장할 수 있도록 해줍니다. 제피러스 16은 처음부터 게이머, 게임 개발자 및 크리에이터를 위해 제작되었습니다. 엔비디아 지포스 RTX 4090 노트북 GPU를 탑재한 G16은 모든 최신 게임과 모든 고사양 프로그램을 원활하게 실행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프레임 생성 기능이 포함된 DLSS 3, 5와 같은 최신 기능과 ray tracing 향상 기능을 갖추고 현실감 있는 그래픽을 제공합니다. 지포스 RTX에서 전례 없는 AI 성능을 경험해보세요. RTX AI의 장점을 알아보세요. AI 시대에 맞춰 제작된 지포스 RTX GPU는 최첨단 성능과 혁신적인 기능을 제공하는 특화된 AI 텐서 코어를 갖추고 있습니다. 향상된 창의성과 극도로 효율적인 생산성부터 눈부시게 빠른 게임까지 윈도우 PC에서 최고의 AI 성능은 RTX에 있습니다. 2TB 피클리 4, 0 SSD storage. 게임, 애플리케이션 및 대용량 파일은 초고속 피클리 4, 0 SSD에서 빠른 속도로 로드됩니다. 2TB의 storage로 creative 앱과 수많은 게임을 위한 공간을 확보할 수 있으며 전문 포트폴리오를 위한 여유 공간도 확보할 수 있습니다. 총 32GB LPDDR5X-7467MHz 메모리. 일반적으로 고급 워크스테이션에 사용되는 16GBXE 용량의 초고속 7467MHz 메모리를 탑재한 제피러스 G16은 멀티태스킹을 손쉽게 수행합니다. ROG 게이밍 노트북 최초로 OLED 패널 탑재. 제피러스 16은 최초로 OLED 디스플레이가 탑재되었습니다. 초고속 응답 시간, 화려한 색감 및 그래픽을 즐겨보세요. OLED 기술은 시각적으로 풍부한 경험을 제공하며 더욱 생동감 있는 이미지를 전달합니다. ROG 네뷸라 패널은 2, 5K 해상도를 통해 16인치 화면으로 놀라운 픽셀 밀도를 제공하며 240Hz 주사율의 부드러운 모션으로 모든 작업의 결과물을 향상시킵니다. G-Sync를 지원하는 OLED 패널. OLED 디스플레이는 매우 빠른 0.2 ms의 응답 시간을 갖추어 액션 장면이나 빠른 움직임을 더 부드럽고 선명하게 표현합니다. 이는 blur 현상이 거의 없는 화면 전환과 함께 섬세한 디테일을 잘 보여주어 텍스트 스크롤 등의 작업에서도 뛰어난 화질을 제공합니다. 선명한 2, 5K 해상도가 제공하는 비주얼로 놀랍도록 생생한 장면을 즐겨보세요. 1440p보다 픽셀 밀도가 높은 2, 5K 디스플레이는 생동감 넘치는 선명한 화면을 제공합니다. 업그레이드된 우퍼 사운드. 제피러스 G16의 우퍼는 이전 세대보다 125% 더 크게 개선되었습니다. 우퍼가 커짐으로써 다양한 환경에서 더 풍부한 오디오를 즐길 수 있습니다.